지금 이 시대는 음란의 종이 된 사람들이 제일 많다. 그리고 술, 담배의 종이 사람들, 마약, 환각의 종이 된 사람들, 노름, 도박의 종이 된 사람들도 많다. 또한 대부분의 사람이 의식주의 종이 되어 살아간다. 말 못하는 우상에게 종이 되어 사는 사람들도 너무 많다. 왜 모든 사람이 이렇게 종이 되어 살아갈까요? 하나님을 떠나 마귀의 종, 죄의 종이 되었기 때문이다. 원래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영적 존재로서 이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는 축복받은 사람이었다. 그러나 마귀의 말을 듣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원죄를 짓는 바람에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리고 정복하고 다스리는 영권을 상실하여 그만 마귀의 종, 죄의 종이 되어 모든 것의 종이 된 것이다. 그러므로 노예 생활에서 벗어나야 한다. 노예에서 해방되는 길이 있다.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죄와 저주를 해결하시고 마귀의 일을 멸하시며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즉시 죄의 종, 마귀의 종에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 이때부터 기도하면 하나님이 주시는 힘과 지혜로 모든 것을 정복하고 다스리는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